네, 천연가스 예측이 66 나오고 나서 아주 급등을 했죠. 5% 이상 벌어진 것 같은데요. 네, 좀 전에 5% 이상 벌어지다가 3불 47까지 갔었는데 지금 3불 46대네요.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나다 인버스, 천연가스 인버스 종목 HND 들어갔는데 조금 일찍 들어간 것 같네요. 5% 딱 될 때 맞춰놔서 대략 한 8불 30대 들어갔는데 많이 떨어졌을 때 8불 10대까지 내려갔으니까 오늘 변동폭 큽니다. HND의 경우에 9불 초반에서 8불 15 사이니까 그래서 나름대로 낮게 진입해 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어저께 참았고 오늘 아침까지도 최대한 기다렸다가 들어가려고 참았는데 세팅을 해놓는 바람에 네, 잠시 현재 8불 34의 에버리지인데 8불 25대네요. 네, 천연가스 3불 46, 11월 선물은 네, 현물가는 현재 3불 19 나타내고 있습니다. 거의 3불 20 가까이 근접하고 있죠. 네, 오늘 5% 이상 급등을 해가지고 재고량 66 때문에 올랐다기보다는 앞으로의 난방 수요부터 시작해가지고 기대감이 아주 큰 것 같습니다. 현재. 네, 원래 밑에서 저 같은 경우는 보일하고 롱을 기다리고 있던 건 일단 물 건너간 것 같고요. 위에서 이제 인버스를 조금 전에 진입을 했는데 글쎄요, 오늘 낙폭이 어떨지 한번 오후장 지금 진행 중인데 현재 10시 넘었고요. 네, 뉴욕은 현재 1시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콜드 같은 경우는 현재 32불 초반까지 밀렸고요. 네, 아침에 프리마켓에서 33불 대 들어가서 좋다고 생각했는데 도리어 장중에 32불 초반까지 밀린 상황이죠. 네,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 31불 63까지 밀렸네요. 글쎄, 하여튼 콜드 현재는 조금 이제 지지를 하고 있는데 현재 32불 38, 네, 보일이 32불 정확히 찍고 있고 32불 중반까지 갔겠죠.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얼마까지 갔나? 네, 32불 63까지 오늘 장중에 올랐었네요.
네, 오후장 계속 진행 중인데 오후장에서 아무래도 조금 낙폭이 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이렇게 오르고 나면 아무래도 매물이 좀 나오겠죠. 네, 하여튼 무리하게 들어가지 않고 오늘 본격적으로 한번 진입해 봤습니다.